자, 오늘 이 시간은 하반기 가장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세종 자이더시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개요 가겠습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25층 총 1350세대, 전용 84에서 154제곱미터까지 있고요. 1350세대 중에 84제곱미터가 150세대, 그리고 나머지가 1200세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2061대, 세대당 1.52대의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입지 살펴보겠습니다. 청사가 여기에 있고요. 정안 IC에서 들어와서 초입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BRT 라인에 있어서 BRT 라인에서 대략 한 500에서 600m 정도 떨어져 있는데 도보로 한 8분에서 10분 거리 정도. 그리고 여기 초등학교 유치원을 품고 있는 아파트고요. 여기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여 있습니다. 자, 특별공급은 기관 추천, 신혼부부, 다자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 이렇게 5가지가 있고요. 전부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그리고 혼인기간 중에 주택이 없었어야 되고요. 소득 기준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다자녀 가구는 미성년 자녀 3명 이상, 태아하고 입양한 자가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노부모 부양은 만 65세 이상 직계 존속을 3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한 자. 기관 추천 신혼부부 다자녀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청약자가 될 수 있고요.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은 무주택 세대주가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추천 신혼부부 다자녀는 청약통장 가입 후 6개월 이상 경과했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 충족을 해야 됩니다. 단 장애인 국가유공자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습니다. 생애 최초하고 노부모 부양은 청약통장 가입 후 24개월 이상 경과했어야 됩니다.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충족해야 되고요. 기관 추천 신혼부부 생애 최초는 85 이하만 가능하고 다자녀하고 노부모 부양은 전평형 가능합니다. 자, 세대원 판단 기준 잠깐 설명드리면 세대에 속한 자를 누구로 볼 것이냐, 본인 기준으로 해서 부모, 직계 존속이죠. 그 다음에 자녀, 직계 비속, 이렇게 세대원으로 본다고 규정을 하고 있고요. 형제자매는 방계라고 하죠. 그래서 세대원에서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밖에도 특별공급, 기관 추천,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각각 눌러보시면 설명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한 번씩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일반 공급 1순위 청약 신청 조건에는 세대주여야 하고요.
무주택이거나 1주택만 소유하고 있어야 되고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세대주, 세대원 포함이에요. 청약통장 1순위 가입기간 2년 이상을 충족해야 되고요. 청약통장 지역 및 면적별 예치금액에 충족을 해야 됩니다. 이 모든 조건을 충족을 하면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거주 요건은 세종시 1년 이상 거주 1순위 청약 가능하고요. 세종시 1년 미만 거주 및 기타 지역 거주 1순위 청약 기타 지역으로 가능합니다. 세종시에서 50% 그리고 세종시 1년 미만과 세종시 외 거주자 50% 이렇게 할당이 됩니다. 청약통장 예치금별 청약 가능 전용 면적 8호 이하는 서울 부산이 300, 그 외 광역시 250, 기타 세종시 포함해서 200이고요. 102제곱미터 이하가 서울 부산 600만원, 그리고 그 외 광역시 400만원, 기타 300만원, 그리고 135제곱미터 이하가 서울 부산 1000만원, 그 외 광역시 700, 기타 세종시 포함 400, 그리고 모든 면적에 청약을 할 수 있는 조건이 서울 부산 1500, 그 외 광역시 1000만원, 기타 세종시 포함 500만원입니다. 청약 가점제 적용 비율은요. 8호 이하는 100% 가점제입니다. 8호 초과는 가점제 50%, 추첨제 50% 이렇게 할당이 됐습니다. 주택 소유별 1순위 청약 가능 여부, 전용면적 8호 이하는 가점제 100%고요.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전용면적 8호 초과는 50% 가점, 50% 추첨으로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무주택, 1주택 처분 조건자, 그리고 1주택자 또 청약이 가능합니다. 얼마 전에 이런 문의를 주신 분이 계신데 Q&A를 잠깐 좀 살펴보시면 해외 체류기간 판정 기준은 이렇습니다. 출입국에 관한 사실증명상 입주자 모집 공고 1 기준 최근 1년간 국외 거주 기간이 계속하여 90일 초과하는 경우, 전체 기간이 연간 183일을 초과한 경우 입국 후 7일 내 동일 국가 재출국 시 연속 해외 체류로 봅니다. 국내 거주 기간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사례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좀 특이사항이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4조 7항에 따라 세대원 중 주택 공급 신청자만 생업에 직접 종사하기 위하여 국외에 체류하고 있는 경우에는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 밑에 보시면 세대원 및 자녀 중 한 명이라도 신청자와 동일국가 체류기간이 계속하여 90일을 초과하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제외하겠다는 거고요. 본인이 해외에 생업을 위해서 혼자 나가 있는 경우에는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본다는 규정, 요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1350세대에 대한 할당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할당된 표를 갖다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위에 색깔로 분류를 좀 해놨죠. 위에는 100% 가점, 가점으로만 경쟁을 하고요. 밑에는 이제 50% 가점, 그 다음에 50%는 추첨으로 경쟁을 하는데요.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추첨제 우선 배정, 무주택 75%가 우선해서 배정을 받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세종 거주자, 세종 외 거주자의 추첨 물량은 전체 물량의 75%가 무주택 청약자한테 우선 배정이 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나머지 25% 그리고 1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을 하신 분들이 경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타입 수가 적어서 절대 청약을 넣으면 안 되는 것들을 이렇게 0 빨간색으로 표기를 해놨는데요. 여기는 청약을 넣으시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세종 거주자 가점으로 끝납니다. 근데 여기에 청약을 넣으면 경쟁률만 올려주시는 상황이 되겠죠. 근데 매번 청약 때마다 이런 일이 또 발생합니다. 꼭 여기에 청약을 넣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에 청약하시면 망합니다. 그리고 추첨제로 청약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물량이 많은 곳과 그리고 물량이 좀 적은 쪽으로 이렇게 청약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실제 계십니다. 가점이 매우 낮음에도 불구하고 30점대로 나성동에 있는 주상복합 당첨되신 분들도 계시고요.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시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이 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나는 1주택자인데 추첨제로 청약을 넣는다. 여기 보시면 일반 공급 세대수가 나와 있죠. 일반 공급 세대수는 이렇게 해당 지역, 기타 지역, 그리고 각각 가점, 추첨으로 나뉘어집니다. 16개는 각각 가점 50%씩이니까 이렇게 4개씩 배분이 되고요. 추첨제는 무주택자한테 75%가 배당이 되기 때문에 4개의 물량은 75%, 3개, 25% 하나 이렇게 배정이 됩니다. 즉 16개가 안 되는 물량의 1주택자가 청약을 넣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예, 안녕히 가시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물량 자체가 없는 거 추첨 넣으시면 안 됩니다. 망해요. 추첨 넣으시면 안 됩니다. 집대. 그리고 두 번째, 본인이 1주택자이면서 추첨제로 청약을 넣는다. 이 숫자가 안 나오는 곳에 넣으시면 망합니다. 이 표를 보시고 세종 자이더시티 여러분의 내 집 마련에 건투를 빕니다. 감사합니다.